뭐 내 아들이 너랑 감히? 막 이렇게 하면서 시엄마가 나와서 커피숍에서 나와서 딱 이렇게 돈 봉투 내밀 때 <laughs>
음, 어, 어. 언니들 궁금하지 않아? 저 안에 액수가 얼마나 들어왔어요?
어, 저 안에 얼마나 있을까 뭐 상상을 하지. 그래, 부자니까 집 한 채 살 돈은 있을 거야.
아, 맞아. 어,
<laughs> 그렇게 생각했지.
어. 아, 나만 그런 거 아니구나.
집 한 채 살 돈 정도는 넣은 줄 알았지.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앙한서희티비의 한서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은아티비의 신은아입니다.
네, 우리 오랜만에 <laughs> 은하씨.
네.
아니, 저기 누가 자꾸 왔다 갔다 해. <laughs> 여기는 우리 주인 없는 이제 은희 씨의 집인데요.
음, 음, 네.
<laughs> 주인을 방에다가 몰아놓고 지금 아침부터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네요.
음, 네. 그러게요. 애 유치원 보내자마자 뛰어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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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니, 근데 정작 나는 내, 내 유튜브는 <laughs> 찍지도 않고.
응. <laughs> 아니, 맨날, 어, 아니, 맨날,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맨날 은하랑 은희 만나면 일하고 싶은 욕구가 없어져.
언니한테 나가고, 또 서희 언니한테 나오고. 음,
<laughs> 자꾸 수다 떨고 놀고 싶어지거든요.
그러게. 아니, 오늘도 왔는데 지금 촬영을 해야 되는데 서희 언니가 앉아서 수다 삼매경.
어, 어. 네, 오늘 봐봐.
네, 즐거워요.
저번에 은희가 이제 커피를 줬는데 무슨 이상하게 막 글자 쓴 거, 애들이 글자 쓴 거, 이거 막 준 거야.
음, 음. 어, 예.
그래서 아니, 너는 이렇게 금태에다 먹고 손님은 왜 <laughs> 이상한 컵에 주냐고 막 그랬더니 언니 그게 얼마나 뜻깊은 컵인 줄 알아.
어,
그 뜻은 너한테는 하겠지 나한테는 전혀 안 깊거든 <laughs> 했는데 예, 오늘은 좀 예쁜 컵 요렇게 어, 예, 줬네요.
아, 그래서, 어, 컵에 신경을 썼네. 어, 나도 이 금태 들은 거.
어, 이거야 이거. 본인은 이거 <laughs> 마셨다고.
어, 이건 뭔가 되게 우아해 보인다.
이건 자기 전용 컵이래.
아, 진짜?
야, 손님은 왕인데 손님한테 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안 되겠네, 이 신은이. 어디 있어, 신은이.
아. <laughs> 근데 오늘은 아주 그냥 예쁜 컵에 줬네요.
아이고. <clears throat> 그러게, 언니, 근데 우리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차를 마시니까 또 색다르다.
네. 음. 어, 그쵸. 이렇게 먹방 하다가 이젠 또 이제 커피 수다.
어, 그치. 아, 이러니까 뭔가 우리 좀 있어 보인다, 언니. 우아해 보이지 않아요?
그래요. 아, 아메리카노 마시니까 이제 자본주의 여자가 다 된 느낌.
어. 나도 아메리카노 마실까 하다가 저는 커피만 마시면 속이 막 할랑거려요, 언니, 심장이.
음. 활랑. <laughs> 안 그래도 은희가 어제 남편 마시는 거 좀 마시니까 갑자기 막 심장이 두근거리고 설렜대.
어, 음, 어. 설렜대요?
<laughs> 카페인이 들어가니까 <laughs> 심장이 두근거림을 이제 설레임으로 착각했을 수도 있어.
어, 설레, 아, 어. 그치. 우리 형부를 보면 언니는 아직도 설레인가 보다.
아, 어, 그럴 수도 있어.
어, 어. 자, 네.
자, 그래서 오늘, 어, 오늘의 또 주제는 우리 은하 씨 만나면 또 남남북녀 얘기를 빼놓지 않을 수 없죠.
어떤 주제예요?
뭐 예쁘다 잘생겼다 이걸 떠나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음,
어, 남한 남자 북한 여자가 사는 건 어떨까?
음, 음,
북녀들은 저희가 실제 남한 남자랑 결혼을 해서 살고 있잖아요.
음,
연애를 할 때 어떤 점에 반했을까? 뭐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음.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어떤 게 매력이 있을까? 어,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우리 또 설레는 마음으로 옛날로 한번 또 돌아가 봅시다.
어, 네. 음.
네.
보통 뭐 남한 남자 하면 자상한 남자를 떠올리잖아요.
음, 그쵸, 그쵸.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 드라마의 주인공 남자들 보면 어, 완전 이렇게 뭐 떡대도 좋은데 <laughs> 자상해.
음, 음, 음. 어, 어.
여자한테는. 어, 여자는 공주 대접받고 그게 우리가 탈북을 하면서 가장 이제 부러웠던 점이고 신기한 거죠.
자상하지. 그치, 그치. 음,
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그쵸. 어. 나는 이게 북한에 있을 때 한국 드라마를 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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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가장 이해할 수 없었던 장면이 여자가 남자 따귀를 때리는 거. <laughs> 아니, 알고 보면 뭐 그렇게 죽을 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야.
음, 그치.
그냥 남자가 자기 좋아하는 여자한테 기습 뽀뽀를 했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여자가 이 나쁜 놈!
음, 음,
착 하고 때리는 거예요.
어, 어,
근데 그거를 북한에서 살면서 봤을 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지.
음, 어, 음, 음.
아니, 여자가 어떻게 감히 남자 얼굴을 저렇게 후려칠까.
후려칠까?
이해할 수 없었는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때리는 건 물론 이해가 안 되지만 그만큼이 남자가 여자를 배려하는 그 배려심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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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게 북한에서 살 때 저희 아빠 세대죠.
어,
지금 또 북한 남자들이 많이 달라졌어요. 아빠 세대 때는 조금 가부장적이고 권위주의였다면 요즘 또 북한 젊은 세대들은 한국 스타일하고 그렇게 다르지 않을 정도로 되게 잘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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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저희 아빠들만 보고 자라다 보니까 이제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친절한 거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어색한 거야, 처음에는.
음, 음, 음,
막 남자가 여자 화장실 들어가면 가방 들어주고, 뭐 입에 뭐 묻으면 그걸 닦아주고 하는 게 되게 남사스럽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어, 그치.
이게 막 오글거리는 거예요.
어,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저희 신랑을 만났는데, 처음에는 뭐 자- 신랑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하다 보니까 쉽게 다가갈 수가 없었어요.
어, 음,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도 몰랐었고.
음, 모르지. 어,
근데 그 사람만의 행동이나 말투에서 우러나오는 뭔가가 있잖아요, 언니.
음,
근데 한 번은 비가 오는데 이제 데이트할 때 비가 와서 와서 이제 우산을 쓰고 가는데 우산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음, 음,
들고 가는데 저는 그냥 신랑이 우산 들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신랑이 비를 맞고 있다라는 거를 전혀 몰랐어요.
음, 어,
근데 이제 식당에 도착해서 신랑을 보니까 한쪽 어깨가 다 젖어 있는 거예요.
음.
알고 보니까 날 비 한 방울도 안 맞게 해주고 싶다고 나한테 거의 다 씌워주다 보니까 자기 절반은 다 비를 <laughs> 맞았던 거예요.
어, 씌워졌네. 어, 머리 한쪽 다 젖은 거 아니야? <laughs> 머리,
아니 정말 여기서 진짜 거짓말 아니고 여기 막 축축한 거야.
물이 뚝뚝 떨어.
이 등까지 막.
아, 멋있다.
그걸 보니까 언니 심쿵하더라.
멋있다, 진짜.
이게 안쓰러운 거 빼고 뭐 고마운 건 당연하지만 그 모습이 어머 그렇게 막 설레이는 거야.
음, 음, 어, 그치.
어머 이렇게 여자를 배려하는 남자였구나 싶은 거야.
어, 또 내가 사랑받는 느낌이 들면 더 남자가 이렇게 멋있어 보이고 매력 있어 보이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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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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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리고 좀 더 그런 거 있잖아. 이게 나는 또 좀 내가 이렇게 신랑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고 했던 것 같아.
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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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부러 같이 술도 초반부터 마셔보고 했었는데, 한 번은 저희가 막걸리를 마신 적이 있어요.
음,
근데
음,
어, 신랑이랑 같이 막걸리를 마시는데, 어, 신랑은 거의 마시지 않고 나만 마셨어.
어, 아, 응, 어,
그러니까 신랑은 계속 사이다만 마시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여자친구를 이제 처음 만나서 막 술자리 하고 하면 서로 마시고 싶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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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취하면 애교도 나오고 또 상대방이 편해도 지고 하다 보니까 마시고 싶을 텐데 저희 신랑은 정말 한 잔도 안 마시는 거예요.
음. 어, 진짜?
그래서 저 혼자 그날 <laughs> 막걸리를 다 마셨어요.
어,
그러고 나중에 물어보니까 이제 내가 많이 마시면 날 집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줘야 되는데 자기까지 술을 마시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보호해 주려고.
음. 아, 보호해 주려고? 어, 너무 멋있다.
엄마 근데 그 말이 또 그렇게 설레이대.
아, <laughs> 북한이랑 반대네.
아, 북한은 남자가 마시고 어디 여자가 술상에서 남자와 맞술을 하겠냐 이러잖아요.
어, 어, 말도 안 되지. 여자가 마신다는 건 상상이 안 되고, 남자가 마시면 막 여자가 뭐 진짜 부축에 가든 뭐 어떻게 가든 아무튼 여자가 고생을 해야 되는데, 어, 우리 한국에서는, 남한에서는 오히려 반대로 남자가 되게 보호해주는 이런 것들이.
어, 그치, 그치. 어, 음. 그니깐요. 그게 되게 호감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지. 왜 또 드라마 보면 저는 가장 또 이해 안 됐던 게 이제 막 물잔도 막 얼굴에 퍼붓고 그리고 요즘은 또 발전해서 김치 싸대기도 나오잖아요.
음, 음, 맞아. <laughs> 음. 아, 별의별 싸대기 다 있죠, 요즘.
<laughs> 김치를 싸대기 하는 것도 나오고 제일 중요했던 건 그거예요.
어, 어.
뭐 내 아들이 너랑 감히? 막 이렇게 하면서 시엄마가 나와서 커피숍에서 나와서 딱 이렇게 돈 봉투 내밀 때
음, 어, 어. 언니들 궁금하지 않아? 저 안에 액수가 얼마나 들어왔어요?
어, 저 안에 얼마나 있을까? 뭐 상상을 하지. 그래, 부자니까 집 한 채 살 돈은 있을 거야.
아, 맞아. 어,
<laughs> 그렇게 생각했지.
어. 아, 나만 그런 거 아니구나.
집 한 채 살 돈 정도는 넣은 줄 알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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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봉투 탁 이렇게 나서 아, 수표 정도 이렇게 들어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뭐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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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도 얼마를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아직도 가장 궁금하기도 하고 좀 신기했어요.
어, 음, 음,
뭐 내 아들 이런. 그러니까 북한은 이제 아들은 나라에 바친 아들이라고 하잖아요.
음. 어, 아유, 아들을 나라에 어떻게 바칩니까?
부모들이. 어, 그냥 군대에 내보내잖아요. 몇십 년 동안. 그러고 막 어색한 상태에서 또 시부모랑 같이 살아야 돼, 북한은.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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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북한도 이게 분가한다고 하죠.
음, 음,
이 분가하는 상태가 이천 년도 지나서부터 좀 급격하게 이제 막 시작이 됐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전에는 시부모님이랑 우리 할머니랑 다 같이 살았잖아.
어, 그쵸. 삼 대가 거의 한 집에서 살았죠, 옛날에는.
어, 지금도 이렇게 같이 사는 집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음.
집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연애할 때조차도 연애를 못 하잖아요.
음, 어, 그쵸. 마음대로 연애 못하죠.
어, 북한은 선 보고 그냥 결혼을 하지 연애해서 결혼하는 건 거의 없죠.
어, 어,
그러니까 연애했다 하면 거의 다 예, 결혼 안 하고 헤어지고 선 봐서 또 결혼하는 경우도 많은 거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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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어, 근데 한국에서는 연애로 결혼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음, 음, 음.
북한은 연애로 결혼했다면 되게 신기하거든요. 선 봐서 결혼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어, 그치.
그러니까 그, 그 남자에 대한 매력을 느낄 새가 없잖아요. 어느 날 결혼해서 애 엄마가 되고 애 아빠가 되니까 매력을 어떻게 느껴요?
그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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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애도 못 해봤는데.
심지어 상대방이 뭐 키가 어떻게 되는지, 뭐 코는 어디가 붙었는지 <laughs> 모를 정도로 정말 결혼식 날 보고 그냥 결혼식을 올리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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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혼,
음, 어, 그치. 데이트를 못 하니까. 어. 밤에 보통 보면 밤에 보통 이제 집에서 집들에서 이렇게 그 선 본다 해가지고 선을 보면 남자가 키 작으면 앉아만 있는데요.
음, 어, 어,
<laughs> 옛날에 저 아시는 분이 자기 남편이 이렇게 키 작을 줄 몰랐대요.
어, 음, 어,
계속 앉아만 있더래요. <laughs> 일어서지 않고. 그래서 진짜 결혼식 날, 그러니까 선 한번 딱 보고 그 자리에서 부모님들이랑 이 여자가 괜찮니?
어, 이거 팁이다. 음,
좋지?
어,
해가지고 좋다 해가지고 결혼 날짜를 잡아서 너 시간이 없으니까 뭐 연애 이런 걸 못 하니까 그냥 그렇게 해서 결혼식 날 딱 봤는데 키가 자기보다 작은 거야, 남자가.
어, 음, 음, 음. 어머나, 어, 어, 어.
여자는 좀 크고. 그래서 그때 남자가 앉아 있었던 이유를 알았대. 얼마나 데이트를 못했으면.
음, 작아서 계속 앉아 계셨구나.
어. 근데 우리 한국에서는 그게 안 되잖아요.
아이고, 어, 응, 그치.
그냥 뭐 연애한다 이러면 기본적으로 데이트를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그쵸.
음,
데이트도 뭐 결혼까지 간다 그러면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결혼했어? 어, 연애 몇 년 했어? 하면 그래도 한 삼, 사 년은 연애한 사람들이더라고요.
음, 음, 그치.
그렇다 보니까 상대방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고, 어, 근데 또 북한은 또 낭만이라는 게 또 그래도 조금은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어, 음, 음, 음,
왜냐하면 저희 부모님도 이제 연애를 한 삼 개월 정도 해보고, 이제 연, 그쵸, 그쵸. 연애를 삼 개월 정도 하고 결혼식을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에 대해서 서로 모르는 상태에서 결혼식을 올렸어요.
음, 어, 어,
그렇다 보니까 신혼이 진짜 신혼다운 거예요, 언니. 그러니까 저도 신랑이랑 연애를 한 사 년 정도 하다 보니까 사실 신혼에 뭐 깨볶는다 이런 얘기를 잘 실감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오, 음, 음,
어차피 내가 잘 파악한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저희 엄마 때는 연애를 기간이 굉장히 짧다 보니까 거의 결혼을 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알아가는 상황이었대요.
음, 음, 어,
그래서 그 시간이 정말 어, 이래서 신혼 초에는 깨볶는다라는 말이 나왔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뭐 그거는 선택이겠죠. 어떤 게 더 좋을지는.
근데 요즘은 또 북한도 어, 많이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이게 연애도 자유롭지 못했고 한 남자를 만나면 그 사람이랑 결혼까지 가서 애를 낳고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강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요즘 북한 그 엠지 세대죠. 한국으로 치면 그 친구들은 뭐 남자친구 만났다가 성격이 안 맞고 마음에 안 들면 헤어지고 또 딴 사람도 만나고 거의 연애하는 방식이 우리 자본주의 대한민국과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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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어, 그렇지. 이제 거의 남한 드라마를 보고 거의 다 따라 하기도 하지.
그러니까 적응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국에 와서도 적응이 굉장히 빨라요.
음. 그렇지. 아무래도 어, 남한 드라마의 그 공부를 미리 다 하고 거기서 이미 겪어봤으니까 우리는 드라마만 보고 왔지만 이 세대는 이미 거기서 다 겪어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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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래.
해봤어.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 남편들한테 더 감동을 받은 거야.
그러니까 적응이 빠른 거야. 어, 어, 그치.
아니, 좀 조금만 잘해줘도 어머, 이 사람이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해줄 수 있지 막 그랬는데, 어,
어. 어, 어. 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북한에서는 와이프 자랑하면 팔불출이라고 하잖아요.
그치, 어, 어,
근데 여기서는 뭐 남편이 아, 우리 와이프는 뭐 음식을 잘해요.
음, 음,
막 요리를 잘해요. 막 이런 자랑을 남들 앞에서 하잖아요.
음, 음.
처음에 되게 어색했어.
아, 자랑하는 게?
어, 어, 팔불출 아니야?
어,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어. 그치, 북한은, 야, 대놓고 그러잖아요. 이 팔불출 같은 거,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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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이프 자랑한다고.
그치, 그치, 어.
근데 여기는 서로가 남편과 와이프를 서로 칭찬을 해주고, 또 그런 데서 또 신뢰와 이런 믿음이 또 쌓여가고, 그러니까 되게 좀 문화적인 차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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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도 북한이 뭐 우리를 따라오고 그 흉내는 내고 있지만, 진짜 우리 한국 문화처럼 되려면, 자, 뭐 배려하는, 먼저 이제 약자를 배려한다고 하잖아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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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자는 어쨌든 약자잖아요.
음, 맞아.
힘이 약하잖아요.
어, 아, 그런, 그런 의식이 되게 강한 것 같아.
어, 어,
여자랑 아이랑 너희는 보호해줘야 된다.
어. 약자를 보호해주는 거, 힘이 약한 거, 그냥 어쨌든 이제 보호를 해야 된다 이런 의미에서 이렇게 하는데 요즘은 또 대한민국은 남녀 평등이라고 하잖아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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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응,
진짜 대한민국은 남녀 평등으로 가는 것 같은데 북한은 아직도 젊은 세대들이 흉내만 낼 뿐이지 정작 결혼을 하면 또 그 가부장적인 게 또 돌아올 것 같고, 어.
응. 아, 그쵸. 맞아요. 여자가 남편이 담배 피우면 여자가 재떨이를 씻어다가 갖다 바치고 아직 그런 문화가 없어지지는 않았지.
왜냐면 북한 체제 자체가 사회적 문제를 계속 야기시키니까 여자, 남자를 체제 자체가 구분을 시키고 일 자체도 구분시키니까 연애할 때는 흉내 낼지라도 이제 기본적으로 결혼을 하게 되면 또 이제 가부장적인 문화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그치. 음,
근데 대한민국은 연애를 해도 결혼을 해도 여자들도 일할 수 있고 당당하게 나가서 뭐 예쁘게 입고 나가서 뭐 일도 하고 아이도 보고 이렇게 동등하게 거의 이제 가사도 하고 있잖아요.
네. 음, 어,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정말 저희가 대한민국에 와서 감동한 게 이거예요.
음, 음, 음.
와, 이 체제 자체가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니까 국민들도 따를 수밖에 없구나.
음,
우리 북녀들이 또 남편들한테 이제 뿅뿅 가는 이유가 이런 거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우리 남편 기간지럽겠다.
아, 진짜 오늘 또 우리 칭찬을 했네.
오랜만에 칭찬을 했네. <laughs>
<laughs> 맨날 디스하다가. <laughs> 네, 이렇게 좋은 점도 있어요, 여러분.
어,
네, 오늘은 우리 은하 씨와 함께 남편들이 디스가 아닌 어, 북녀들이 남편한테 <laughs> 연애하면서 어, 반했던, 매력 있게 봤던 점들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네, 네. 음. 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무더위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